한국개발연구원 KDI가 올해 취업자 전망치를 이십만 명 증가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보건과 의료복지, 서비스업에서 취업자가 늘면서 고용 개선이 계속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정유림 기자입니다.
KDI가 전망한 올해 취업자 증가폭은 이십만 명. 지난해 십일월 전망 때 올해 증가폭을 전년 대비 십만 명 안팎으로 예상했다가 육 개월 만에 두 배로 올려잡은 겁니다. 다만 올해 실업률은 지난해와 비슷한 수준인 삼 점 구 퍼센트, 내년에는 삼 점 팔 퍼센트가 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정부 일자리 정책의 영향으로 보건복지 분야 서비스업에서 취업자 수가 늘면서 고용 개선 흐름이 이어질 것이란 분석입니다. 최저임금 인상과 주 오십이 시간제 시행의 부정적 영향이 줄어든 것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실제로 올해 일 분기 취업자 수는 전년 동기 대비 십칠만 칠천 명 늘었습니다. 정부 목표치 십오만 명을 초과한 수치입니다. 노인 일자리 사업 등 정부의 고용정책 효과가 나타났다는 평가입니다. 이런 가운데 정부도 올해 고용 증가 목표치를 이십만 명으로 높여 잡을 가능성을 내보이고 있습니다.
각종 통계를 종합해 보면은 고용 상황은 이천십팔 년보다는 개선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좀 어렵기는 하지만 희망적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한편 KDI는 올해 경제성장률 전망치에 있어서는 이 점 육 퍼센트에서 이 점 사 퍼센트로 하향 조정했습니다. 미중 무역 분쟁, 최저임금 인상 등에 따른 부작용을 하향 요인으로 꼽았습니다. 여기에 미중 무역 분쟁이 심각해질 경우 성장률이 이 점 이에서 이 점 삼 퍼센트까지 후퇴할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 KTV 정유림입니다.